ChatGPT에게 더 전문적이고 더 심층적인 결과를 어떻게 얻어낼 거냐, 이 부분을 같이 연구해 봅니다. 자, ChatGPT를 우리가 많이 사용하지만 사용을 할 때도 이 답이 나오는 게 영 마음에 안 든다, 이런 느낌을 받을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이 주로 이제 그 특히 이런 경우가 전문적으로 어떤 업무에 대한 결과물을 얻고자 한다. 뭐 연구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회사 일일 수도 있겠죠. 그랬을 때 마음에 들지 않는 가장 큰 이유들을 몇 가지 짚어보면, 첫째, 답변의 분량이 작아서 상세하지가 않다 이거죠. 그리고 전문적인 수준의 그런 시각에서의 어떤 답변이 아니다 이거예요. 또 답변의 내용이 너무 일반적인, 어, 뭐 구체적이지 않다는 얘기겠죠. 그런 경우들이 이제 답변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들입니다. 근데 ChatGPT 입장으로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아무런 힌트도 없는데 어떤 답을 해줘야 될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결국 결론적으로는 힌트를, 필요한 힌트를 제공을 해줘야 되는 건데, 어, 그렇게 한다고 했을 때는 이제 요청사항을 바로 그 제시하는 데에서 끝나면 안 되고, 거기에 이제 맥락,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고, 그 다음에 어떤 대상에 대해서 뭐를, 이 부분에 대해서 추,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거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하나 보면 마케팅 계획을 세워줘, 이런 식으로 해갖고는 전문적인 답변이 나올 수가 없고, 그 아까 봤던 것처럼 마음에 안 드는 답변이 나오겠죠. 여기에 이제 맥락을 추가해 주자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맥락으로 뭘 넣어줘야 되느냐 이거죠. 그걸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걸 알면 뭐 최대한 그거 이제 맞춰서 넣어주겠는데, 모른다면 대체 뭘 넣어줘야 되느냐 하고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는 게 해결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예시를 가지고 보면 마케팅 계획을 세우려고 한다. ChatGPT 프롬프트에 어떤 사항에 대한 설명을 추가해 주면 전문적이고 유용한 답변을 얻을 수 있을지를 제안을 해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여기 지금 마케팅 계획 세우기 때문에 목표 설정이나 경쟁 분석, 시간표, 타임라인이죠. 마케팅 채널 같은 사항들에 대해서 일단 아는 거 최대한 써라 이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저렇게 답을 얻었으니까 어떤 항목을 넣어줘야 되는지는 일단 알았으니까 그 정보를 수집을 해야겠죠. 목표 설정은 어떻고 타깃 고객은 어떻고, 이게 다 최종적인 답은 아닐 수 있어요. 그죠? 우리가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지금 일단 알고 있는 부분, 그 다음에 간단하게 조사를 했는데 파악된 부분, 그걸 이제 종합해 가지고 제공을 해줍니다. 여기서는 뭐 경쟁 분석, 예산, 마케팅 채널, 일단 생각난 것들은 다 넣어놨죠. 근데 여섯 가지 항목을 앞에서 얘기했다고 해도 우리가 뭐 이 항목들을 전부 다 그리고 완벽하게 조사해서 집어넣지 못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집어넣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달라지느냐. 저 이제 그 정보를 수집했으니까 온라인 의류 쇼핑몰의 마케팅이다. 그런데 지금 파악한 사항은 이런 거고 대략적으로 설정한 방향은 이런 거다. 이 내용을 참고를 하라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세부적인 검토 의견을 내놔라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 밑에 이제 구조를 보시면 아래쪽에 이제 목표 설정, 그 다음에 뭐 등등등 타겟 고객, 마케팅 채널 등등등 앞에 이제 조사했던 내용이 프롬프트에 결합이 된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context고 상황, 맥락이고요. 그 맥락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서 이제 그 답을 만들어 봐라 이거죠. 그런데 이런 구조에서 어, 여기서 이제 바로 가질 않았어요. 바로 계획을 세워라 이 내용 가지고 이렇게 가기 전에 우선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앞뒤가 안 맞거나 뭐 부족하거나 또는 뭐 엉성하거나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검토 의견을 좀 구체적으로 달라 이거죠. 그래서 구체적인 검토 의견을 제시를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검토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실제로 계획을 세워야 되겠죠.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계획을 어, 기존 방향을 수정 보완해서 체계적인 마케팅 계획 형식으로 작성을 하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의 이제 그 마케팅 목표, 경쟁 분석, 스워트, 마케팅 전략, 그다음에 뭐 시간표나 성과 측정 지표까지 여러 가지 사항들이 어, 뭐 꽤 상세하게 어, 작업이 됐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프롬프트를 어떻게 구성을 한 건지를 한번 살펴보면 어, 완전히 새로운 얘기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검토 의견이 반영돼야 되고, 첫째, 그 다음에 기존 방향을 수정 보완하고, 그죠? 빠진 거 있으면 채우고, 그 다음에 어, 뭘 만들어줘야 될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시를 해야죠. 여기 이제 혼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마케팅 계획에 대한 조언이 아니다. 계획 자체를 작성을 해서 내놔라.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우리가 원했던 게 답답함이 구체적이지 않다. 이 문제가 이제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구체화한 버전으로 작성을 해라. 이렇게 요구를 한 겁니다. 자, 실제 이제 작성된 내용을 잠깐 보면 마케팅 전략 부분에서도 패션 포워드 이공이사 이렇게 이제 캠페인 명도 있고 제품 전략, 가격 전략, 프로모션 place, 예산이나 자원도 총 십만 불로 잡혔던 거를 쪼개서 소셜미디어하고 컨텐츠, 이메일 각각 얼마 정도씩 배분할 건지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제시를 했죠. 훨씬 이제 구체화된 버전, 전문적인 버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ChatGPT의 답변이 항상 그리고 최종 버전 정도의 퀄리티로 나온다. 그런 경우는 사실 그렇게 흔치가 않습니다.
뭐 우리가 이제 뭐 뚝딱 마법의 방망이로 그냥 한번 딱 때리면 팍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오해겠죠. 결국 앞에서 만들어진 부분에 대해서 지금 우리 상황하고 그 만들어 놓고 보니까 안 맞는 게 있다면 충분히 수정을 하는 작업이 어, 어, 지속이 돼야 되겠죠. 주의하실 부분이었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부분은 뭐냐면, 분량이라는 측면에서는 뭐 꽤 상세해졌지만 여전히 저건 지금 계획서 전체가 되기에는 너무 모자란다 라고 생각이 든다면 항목 하나하나에 대해서 별도로 답변을 요구할 수가 있겠죠. 왜? 항목들이랑 전체 틀이 이미 짜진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그래서 저 중에서 일부 어, 샘플로 한번 마케팅 계획 섹션, 그 섹션에서 그 마케팅 목표 부분, 요 목표 섹션 부분을 최대한 상세하게 구체화하라고 추, 추가 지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걸 보면 마케팅 목표 안에 두 가지가 원래 있었거든요. 그래서 브랜드 인지도 향상과 온라인 판매 증대, 요 두 가지를 따로 따로 매우 상세하게, 꽤나 상세하게 그 제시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타겟 고객 관련돼서 이게 또 다른 항목이니까 그 계획 전체 중에서 그것도 역시 구체화하라고 했으니까 어, 인구 통계뿐만 아니라 직업, 라이프 스타일, 그 다음에 어떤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사용하는지, 구매 동기나 결정 요소, 이런 것들까지도 상당히 상세하게 어, 제안을 해주고 있습니다. 훨씬 더 구체화된 거죠. 이게 이제 그 총 아홉 가지가 앞에 이제 아홉 가지 항목이 있었으면 그 아홉 가지 항목을 어, 전체 틀을 잡은 상태에서 하나씩 하나씩 그 구체화를 시켜주면 매우 전문적이지만 또 동시에 매우 구체화된 뭐 한 열 장 이상의 이제 보고서 형태로 만들어지겠죠. 자, 어떻게 달라졌는지 요약해서 보면, 처음에는 그냥 뭐 계획을 세워줘 이랬을 때 이제 답답한 부분들이 상세하다는 측면, 전문적이라는 측면, 그 다음에 상황에 맞는 답이 나온다는 측면에서 훨씬 보강됐죠. 뭐 때문에? Context, 상황, 맥락을 제공을 해줬기 때문이죠. 정리를 해보면 어, 보다 전문적인 답변을 얻기 위해서는 필요한 맥락 정보를 충분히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 모르겠다면 무슨 항목을 너 제공을 해줘야 네가 좋은 답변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네가 알려줘라 이거죠. 그리고, 그러고 나서 채우고 어, 프롬프트를 작성을 합니다. 요청을 하는 거죠. 어, 또 한 가지 이제 힌트가 됐었던 부분은, 우리가 이제 작업을 하면서 한 번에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단계를 몇 개로 쪼갰어요. 그렇게 해서 한 단계마다 하나씩 그 작업의 진도를 빼는 그런 방식을 적용을 했었죠. 자, 여기까지 전문적으로 보다 좀 그 심층적이고 전문적인 그 업무적인 그 답을 얻기 위한 프롬프트 작성 방법을 어, 조금 상세하게 예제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